냠냠냠. 히히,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어? 아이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엄마, 아빠 학교 다녀올게요. 그래, 잘 갔다 와. 아, 아. 자, 여러분, 오늘은 고대 이집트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 고대 이집트는 바로 <laughs> 그래서 있잖아, 오늘 수업 진짜 즐겁지 않았어? 응, 맞아. 오늘 수업 진짜 지루하더라. 고대 이집트 얘기가 뭐가 그렇게 재밌다고. 맞아, 맞아. 너무너무 지루했다. 헤, 근데 너 만나니까 진짜 좋다. 헤, 나도 너 만나니까 진짜 좋아. 우리 다음번에 너희 집에서 같이 놀아도 돼? 아, 좋지, 좋지. 지금 갈래? 아, 그래. 너무 좋다. 이제 가자. 그래. 엄마! 안녕하십니다. 오늘 엄마, 나 친구랑도 같이 왔어. 어, 안녕, 병아리야. 넌 언제 거기 왔니? 우리 엄마는 어딨니? 엄마! 헉, 네가 우리 엄마니? 치! 어, 엄마. 엄마는 왜 갑자기 병아리가 됐어? 에이, 참으로도 이상하다. 뭐라고? 뭐? 마법사가 엄마를 공격했다고? 칙칙! 그럼 엄마를 다시 엄마로 되돌릴 방법은 없어? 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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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아, 마법사를 찾으라고? 아, 그렇구나. 근데 야, 어디가? 엄마, 그냥 내가 혼자서 마법사를 찾아볼게. 칙칙! 음, 여기가 맞는데. 이제. 어? 어? 뭐지? 당, 당신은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내가 바로 너희 엄마를 병아리로 만든 마법사지. 뭐? 엄마를 돌려줘! 뭐야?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흥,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히히히, 나의 실력을 보여주마. 수리수리 마수리, 얍! 뿅! 아, 아, 뿅! 뭐, 뭐지? 뿅! 뭐, 뭐야, 이건 반칙이잖아. 그래? 그렇다면 다시 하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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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어때? 내 실력이. 자, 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 나도 마법을 할 줄 안다고. 뭐라고? 네가 마법을? 흠, 나는 마법보다 더 좋은 걸 할 수 있지. 그건 바로 태권도지. 으아!
흐흐흐. 역시 나는 너무 실력이 좋아. 어이, 일어나야지. 샥. 뭐야, 너무 세잖아. 으, 그러게 말이야. 그럼 이제 내가 이긴 거다. 뭐라고? 너가 이긴 건 절대 아니지. 다시 한번 하자고. 그래? 샷! 왓! 히히히, 역시 나야. 샥, 샥, 이. 헤헤, 그럼 내가 이긴 거지? 음, 아, 알겠어. 그럼 빨리 내 엄마를 다시 병아리 사람으로 돌려줘. 아, 알겠다니까, 알겠다니까. 빨리 와. 아, 알겠어. 엄마, 내가 마법사를 무찔렀어요. 와, 정말? 자, 이제 빨리 엄마를 다시 몰랑이로 돌려놔줘. 아, 알겠어. 셸리파이, 셸리파이, 다시 몰랑이로 보내라. 야! 펑! 어, 엄마! 엄마! 응? 엄마 사랑해. 엄마도.